아, 네, 저 강동경희대 한방병원 한방소아과 장규태입니다. 어린이집에 가기 전에 삼 세 미만인 친구들, 그리고 이제 유치원 가게 되는 이제 삼 세부터 친구들, 그리고 학교에 입학하게 되는 만 육 세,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나눠서 생각할 수 있고요. 그, 그 시기별로 부모님이 어떻게 준비하냐에 따라 가지고 실제로 건강한 일 년을 어떻게 지낼 수 있는지 결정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돌 전후 되면 보통 어린이집에 다니게 되는데, 단체 생활에 처음 적응하다 보니까 뭐, 뭐 친구들도 있고 선생님들이 노출되다 보니까 자꾸 아픕니다. 자주 아, 반복적으로 아픈 노출이 많아졌기 때문에 특히나 감기나 비염 이런 호흡기 질환이 많이 발생되거든요. 근데 그런 질환들에 대해서 어, 버티는 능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보통은 그렇게 면역력을 강화하는 신선한 음식이나 뭐 야채나 그런 음식을 좀 먹어야 되고요. 수면이 가장 또 면역력을 강화하는 역할을 하니까 그런 부분을 가장 중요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이 약간 지금 만 삼 세 좀 넘어되면 심리적으로도 자아가 형성되기 때문에 친구들도 많이 생기고 약간은 좀 더 선생님들에 대한 어떤 교육 수준이 높아지기 때문에 거기에 긴장을 해가지고 약간 짜증을 내거나, 특히나 이제 어린이집 같은 경우는 낮잠을 재우는데, 어, 유치원 같은 경우는 낮잠을 안 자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니까 체력적으로 좀 많이 피곤해지기 시작해요. 스트레스를 받거나 이런 것들이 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그때부터 체크를 좀 해줘서 견디는 능력이 좀 필요한, 어, 시간이 되는 거죠. 실제로 학교로 가게 되면 등, 등교 시간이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소위 말하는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이 규칙적이 돼야 됩니다. 이제부터는 규정화된 수업 시간이 생겨요. 그래서 사십 분 동안 집중을 하고 쉬고 이런 타임이 생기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실제로 많이 힘들어하는 부분이 생기게 됩니다. 이제 그런 학습 능력이 유지되는 부분에서 좀 배려해주고 조절해주는 게 필요합니다. 교실의 환경에 하다 보니까 이런 뭐 비염, 콧물 뭐 이런 것들, 그 약간 좀 건조해지기 때문에 피부도 건조해지고 이런 어떤 질환들도 발생하게 되, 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다양한 질환들이 발생되기 때문에 소화기를 강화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약간 처음에는 힘들더라도 지속적으로 잘 먹게 해서 그 위장을 강화하는 향사양위탕 계통이나 약간 심리적으로 좀 긴장하는 부분을 떨어뜨리면서 견딜 수 있게 뭐 보심건화탕이나 이런 약을 써가지고 조절을 하는 경우를 대부분으로 하고 있습니다.
좋은 식사 습관과 수면 습관이거든요. 식사 습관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늦게 일어나고 그러니까 아침을 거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도 가볍게 우리가 뇌 활성을 위해서라도 아침을 먹는 게 좋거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이제 수면 중요한데요. 잠을 푹 자야만 성장이 좀 이루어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시간을 딱 정해놓고 그때 자는 습관을 자꾸 그러니까 약속을 해서 기-, 지키는 게 중요하고요. 어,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중요한 게 아까 또 말씀드렸지만 부모님이랑 조금 놀이 시간을 갖는 게 마음의 안정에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특히나 놀이 중에도 이렇게 서로 터치할 수 있는 걸 하시면 좋거든요. 오래 안 해도 됩니다. 적어도 이십, 삼십 분 유지하는 거하고 아이들이 요구하는 시간에, 그게 참 어려운, 요구하는 시간에, 그리고 일정하게 부모님하고 이제 대화를 나눠가지고 약속을 정하고, 그리고 약속을 절대 지켜줘야 돼요. 그래야 효과가 나는 거죠. 그 다음에 사실 그 안정이 제일 중요하고 하면 칭찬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막 해준다고 되는 게 아니라 올바른 행동을 했을 때 바로 해줘야 돼요. 그래야 효과가 극대화되거든요. 그리고 뭐 어떤 이유 때문에 칭찬을 했다는 걸 알려줘야 돼요. 그래야 그 행동을 반복하게 돼 있습니다. 규칙적으로 하고 그런 일관적으로 칭찬을 해주시는 것이 아이에게 마음을 안정되고 여러 가지 좀 도움이 될 수 있고요. 더 중요한 건 아이가 지금 힘들고 괴로워하면 그때 즉시 쓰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